고전괴담 과부의 비밀. 이 이야기는 어머니와 딸의 이야기로 그리 오래되지 않은 일이다. 단 둘뿐인 어머니와 딸이 아주 저렴한 값에 시내 중심의 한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 집이 너무 저렴해서 찜찜하긴 했지만 지긋지긋한 셋방살이에서 고생을 워낙에 많이 한 터라 내 집 마련의 황금 같은 기회를 저버릴 수가 없었던 것이었다. 게다가 돈도 그렇게 많지 않고 가난해서 이 가격에 이만한 집을 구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렇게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사를 와서 짐을 풀고 앞으로 이어질 행복한 삶을 꿈꾸며 지내던 어느 날, 일주일쯤 지난 후 딸이 엄마에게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려 무섭다는 이야기를 했다. 엄마 진짜라니까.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너무 무서워서 잠도 못 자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니까요. 네가 환경이 바뀌어서 그래. 보통 잠자리 바뀌고 그러면 예민해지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좀 지나면 괜찮을 거야. 그렇지만 또 그런 일 생기면 엄마한테 와. 같이 자면 되잖아. 알았지? 네. 어머닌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겼으나 매일 밤마다 딸이 식은땀을 흘리며 어머니의 방으로 뛰어들어왔다. 엄마 또 그래요. 또 그런 소리가 난다니까요. 음, 괜찮아, 괜찮아. 어머니는 딸을 안고 토닥여 주었고 딸아이는 어머니의 품에 안겨 곧 새근새근 잠들었다. 어머니는 안 되겠다 싶어 다음 날은 딸아이와 함께 잠을 자기로 마음먹었다. 그렇게 어김없이 밤이 돌아오고 어머니와 딸이 곤히 잠들어 있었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머리 쪽에서 한기가 훅 느껴졌다. 그래서 눈을 살짝 떠보니 하얀 옷을 입은 백발의 여자가 딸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고 있었다.
어머니는 너무 놀라서 벌떡 일어나 그 여자를 잡으려고 했지만 이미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무언가 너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꿈이거나 아니면 헛것을 보았겠지 하고 스스로 위안하며 계속 잠이 들었다. 그러다가 한 십 분쯤 지났을까. 어디선가 어린아이의 소리가 들렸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순간 어머니는 딸이 살려달라고 하는 줄 알고 놀라 일어나 보니 벽장에서는 하얀 손이 흔들흔들 움직이고 있었다. 그 손과 함께 나는 소리 같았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다. 벽장 옆에 아까 보았던 그 여자가 붉은 피가 뚝뚝 떨어지는 식칼을 든 채 흐흐흐 웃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 모습을 본 어머니께선 너무 놀라서 그만 기절해버리고 말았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깨어나자마자 총알같이 공인중개사무소로 달려갔다. 그리고 집을 소개해준 중개인에게 어젯밤 있었던 일을 모두 다 말했다. 아니, 도대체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요? 아, 아 그, 그게... 그러니까... 어머님의 다그침에 중개인이 머문머문 망설이다가 마침내 입을 열기 시작했다. 사실 원래 그 아파트에는 과부와 딸아이가 함께 사이좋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뭐 때문인진 모르겠는데 그 과부가 갑자기 미쳐가지고는 딸아이를 칼로 찔러 죽인 겁니다. 그리고 벽장 속에 넣고는 그 칼로 자신을 그어서 자살을 했지 뭡니까. 그 후로 그 집이 계약만 되면 사람들이 며칠 버티지 못하고 이사를 나갔습니다. 시세도 많이 낮추고 터에 맞는 사람이 살면 잘 살겠지 싶었는데 아, 역시나 안 되나 보군요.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집을 소개해 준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돈은 다시 돌려드릴 테니 나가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중개인은 머리 숙여 사과했고 어머니는 씩씩거리며 얼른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곤 당장 다음 날에 나가기 위해 짐을 싸기 시작했다. 얼추 정리가 끝나고 나서 마지막 밤을 보내기 위해 어머니는 딸을 침대에 눕히곤 토닥여주고 있었다. 우리 딸, 엄마가 미안해. 내일 날이 밝는 대로 이사가자. 알았지? 네, 알았어요. 잘 자, 우리 딸. 네, 안녕히 주무세요. 어머니는 딸아이에게 이불을 덮어주고는 문을 닫고 나와 자신의 방으로 갔고 그렇게 누워 잠이 들었다. 그날 밤, 한밤중이 지나자 조용한 인기척이 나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아주 천천히 딸아이가 자는 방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시퍼렇게 날이 선 식칼을 들고 말이다. 그날 밤은 전에 살던 과부가 딸을 죽인 바로 그날이었다.